예측 가능성 지침입니다. 사용자가 의도하지 않은 화면 전환이나 이벤트를 제공하면 사용자가 혼란스럽기 때문에 사전에 인지할 수 있도록 제공해야 한다라는 지침입니다. 이 앱의 경우 프로필 설정 버튼을 누르면 주소록 앱으로 실행되어 사용자가 인지하지 않은 상태로 다른 앱이 실행되는 오류 사항입니다. 다른 사례처럼 다른 앱 실행 여부를 안내해주고 사용자가 다른 앱으로 이동할 수 있다는 것을 인지하고 선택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다음은 체크박스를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팝업이 닫히는 사례입니다. 사용자는 체크박스는 조건의 선택이지 어, 전송의 기능을 하는 컨트롤이 아니기 때문에 체크박스를 선택하는 것만으로 팝업이 닫히게 되면 이 또한 예측할 수 없는 전개를 보기 때문에 오류로 체크가 됩니다. 다시 보지 않기 조건과 함께 닫히기를 원하신다면 체크박스가 아닌 버튼으로 제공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